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의 정석 이동우입니다. 올 2023년 비첸자오로가 마무리되어서 쉬는 타임입니다. 쉬는 시간에 맞춰서 약간의 맥주를 마시면서 <laughs> 부럽죠? <laughs> 먹고 싶죠? 비첸자오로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비첸자오로부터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고요. 전 세계 주얼리 페어가 여러 군데서 일어나는데요. 그 중에서 3대, 저는 개인적으로 3대를 축약한다면 이곳 비첸자에서 나오는 이탈리아 주얼리 페어와 홍콩에서 하는 홍콩 주얼리 페어, 그리고 북미, 미국에서 개최되는 라스베가스 쇼, 이렇게 세 개를 가장 큰 주얼리 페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비첸자, 북동부에 있는, 이탈리아 북동부에 있는 조그만 소도시입니다. 이곳에서 오로, 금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비첸자 오로 하면 비첸자 금 이런 뜻이기도 하지만 비첸자 쇼를 아예 그 명명으로 만들어낸 쇼명입니다. 이곳에서는 매해년 3번 내진 2번 정도의 쇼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번 1월 쇼와 더불어서 9월에 한 번 더 쇼를 합니다. 올해는 2번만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쇼에 왔습니다. 근데 비첸자오로 쇼를 보게 되면서 이걸 소개만 시키는 게 아니라 비첸자오로 뭐 때문에 와서 보겠어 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분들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를 이 영상을 보시면 보실 수 있고요. 주얼리를 하고 있거나 한데 비첸자 쇼를 한 번도 안 가보셨거나 혹은 쇼장에 가면 내가 어떤 걸 어떻게 해야 되나에 대한 부분을 명확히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소개하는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첸자 쇼는 왜 와야 될까요? 비첸자 쇼는 사실 패션쇼입니다. 다른 모든 주얼리 페어 중에서도 이 비첸자 쇼가 가장 힘든 게 저 같은 사람입니다. 유튜버. 촬영이 안 돼요. 입구서부터 큰, 뭐 보통 대부분의 쇼가 촬영을 못하게 만들긴 합니다만 이 쇼는 아주 강합니다. 예, 앞에 키 되게 크고요. 덩치 되게 좋은 사람이 이렇게 앉아있고 찍으면 와서 촬영하면 안 됩니다. 찍은 거 지우는 거 내 눈앞에서 보여주세요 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촬영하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몰래 <laughs> 사실 우리 업계에서도 비첸자 쇼에 대한 부분을 많이 안 옵니다. 그 이유가 우선 멀기도 하고, 두 번째로 사실 비용 대비 약간은 좀 도전적인 디자인들이 많이 있다고들 생각합니다. 뭐 저는 그게 예전에는 그랬지만 이제는 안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늘 하던 디자인만 있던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요즘은 이런 유튜버로도 디자인 많이 보시죠. 해외에 여행 많이 다니시면서 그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저 앞에 계신 정말 멋있게 모시아를 끼신 그 마담 여자분의 귀걸이, 난 저걸 보고 정말 예쁘다 생각했거든요. 한 몇 년 전에 유행했던 게 한국에 한 2, 3년 후에 새로 들어올 거야, 이렇지 않습니다. 그죠? 이제 세계에서 유행을 앞장서는 나라이기도 하기 때문에 비첸자 쇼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진을 많이 못 찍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디자인 유출 때문에 그렇거든요. 즉 디자인이 가장 앞선 쇼입니다. 디자인 부분으로만 보면 홍콩 쇼나 라스베가스 쇼보다 이 비첸자 쇼가 물론 한 해에 제일 첫 번째 쇼이기도 하지만 디자인을 제일 앞으로 끌고 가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2023년에 주얼리 디자인 트렌드가 나갈지 방향을 정해지거나 볼 수 있는, 혹은 그것을 평가할 수 있는 쇼이기 때문에 꼭 저는 기회가 된다면 이 업, 주얼리 업을 하시거나 디자인을 하시거나 생각하시는 분은 꼭 한 번은 느끼고 가셔야 됩니다. 이곳이 앞서가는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대표적인 게 제가 디자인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도 있습니다만, 보통 제가 라스베가스 쇼나 홍콩 쇼 등에서 만난 협력업체 혹은 바이어들 중에서 일부는 이곳에 와서 제품들을 준비해 갑니다. 이걸 가지고 토대를 해서 새로운 디자인을 하는 걸로 이야기를 서로 해봤거든요. 들었고 그렇게 하고 있고, 심지어는 올해 갔어야 되는데 못 왔다. 아, 시간이 없어서 못 왔는데 9월 쇼에 가야지 라고 했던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즉 그럴 정도로 실은 디자인에 관해서는 모든 주얼리 페어의 어머니격인 주얼리 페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내가 주얼리를 6월 쇼나 혹은 9월 쇼에 출품을 하면서 주얼리 페어에 나가는 바이어를 만나는 그런 쇼죠. 그러니까 디자인 부분에 있어서는 물론 여기 있는 걸 똑같이 카피한다는 뜻이 아니라 영감을 받거나 기법을 응용을 받거나 혹은 스타일을 쫓아한다는 이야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 업체들을 계속 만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거죠. 부츠를 보게 되면 부츠 위에 이렇게 자기들 브랜드명을 크게 써 있는데, 대부분 써 있는 글자가 brand name과 since 몇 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1700 몇 년, 1800 몇 년이 대부분이고요. 1920 몇 년, 이건 거의 갓난애기. 1700 몇십 년, 오, 이 사람은 우와, 1970 몇 년도 봤거든요. 갓 갓 젖을 뗀 업체라고 할 수 있죠. 그 정도로 사실 되게 전통과 역사가 있는 업체들이 나와서 그 기술, 대부분의 기법들 보면 나와 있는 결과물을 쫓아하기 위해 뭘로 긁었을까? 나무로 했는지, 쇠로 했는지, 같은 금으로 긁었는지, 또 긁는 방법이 옆으로 먼저 긁고 사이로 긁었는지 아무도 모르는, 며느리도 몰라. 금속의 세팅 기법도 그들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만드는 것들로 하거든요. 그게 100년이 되고 200년이 되고 300년이 되면서 만들어진, 할아버지가 그 할아버지로부터 배웠던 것에 응용을 했는데 그 손자가 현대적인 디자인에 그 할아버지 기법을 넣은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고급스럽겠습니까? 그 노하우, 전통의 기술과 더불어 세대를 넘어가면서 발전된 응용력을 가지고 업체들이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상당히 믿음직하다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파스타를 먹었는데요. 1860 몇 년 된 조선시대 주막에서 <laughs> 밥을 먹고 온 거예요. 주막을 하시던 분이 지금까지 밥집을 하고서, 우리나라도 물론 그런 전통적인 샵이 있긴 합니다만, 제가 이번 쇼를 하면서 제일 많이 느꼈던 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혹시 내 보석함에 아주 구석진데 손도 안 닿는 곳에 혹시 이태리 뱀줄을 갖고 있으시다면 조만간 광을 <laughs> 내서 목걸이에 걸 수 있는 시대가 곧 다가올 겁니다. 물론 약간은 변형이 돼서 나옵니다. 뭐 옛날 그 뱀줄 그대로가 되진 않겠으나 전 그런 것도 봤거든요. 뱀줄인데 레이저로 알파벳 같은 걸 딱 써서 딱 모양을 냈는데 이쁘더라고요. 아, 난 저걸 보면서 우리나라에 지금 내가 주얼리 중에서 뱀줄이 있는데 정말 예전에 많이 썼는데 요즘 누가 뱀줄 써? 너무 노티나 올드해 보여 라고 해서 안 쓰는 분들 있으면 그런 식으로 살짝 약간 레이저로 각인만 해도 새로운 느낌이더라고요. 그렇게 한번 활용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디자인은 바뀌거든요. 돌아옵니다. 제가 이 영상 말고 베키오 다리 피렌체 영상을 또 찍는데, 그 피렌체에 있는 베키오 다리 양쪽에 있는 주얼리 업체들이 쫙 있거든요. 쭉 있는 업체들 중에 오로지 화이트만 되어 있는 업체가 10%가 채 안 됩니다. 제가 2016년도, 17년도에 와서도 이 베키오 다리에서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도 대부분 하얀 거지만 골드가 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 조만간 노란 금이 <laughs> 득세할 겁니다. 부럽죠?
이번 비첸자오로 쇼에서는 제가 영상에서 보여주지만 약간 형이상학적인 형태, 약간 좀 아트한 형태의 주얼리도 꽤 많았고요. 하지만 보통 좀 그런 건 좀 너무 앞서간 것 같고, 약간 볼드하고 투박하지만 거친 느낌의 세팅들, 되게 모양이 넓은 형태의 세팅들, 프렌치 스타일의 거친 손 커팅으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이 꽤 많이 출품이 되어 있고, 저는 올해 이걸 준비를 할까 합니다. 저도요. 이런 류의 제품들을 저희가 직접 만들 수도 있지만 진짜 한 200년 된 업체의 손기술을 따라할 수는, 바로는 따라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을 좀 준비를 해서 만나보는 어떤 고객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혹은 이렇게 추천드릴 생각으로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게 앞으로의 트렌드일 것 같고, 상당히 국내에서도 꽤 많은 업체분들이 시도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비첸자오로 쇼 이제 다 끝나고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제 이런 조그만, 미안합니다. 조그마지 않은 카페에 앉아서 이제 맥주 한 잔을 하면서 와인을 마셔야 되는데 노알콜입니다. 목말라서 음주방송, 처음으로 음주방송을 하게 되는데, 어우 좋네. 집에 있는, 다시 말씀드리면 집에서 잠자고 있는 노란색 금속의 주얼리들이 이제 슬금슬금 나와 빛을 보는 영광의 <laughs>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비첸자 쇼에선 그거를 제가 봤네요. 이제 영상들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아마 이미지 보여드렸을 텐데, 그 이미지들 제품들 보시면서 아, 이것이 새로운 트렌드이구나, 혹은 앞서가는 거구나. 물론 조금 빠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하얀색 금을 쓰면 절대 안 돼, 이거 아닙니다. 제가 또 이 영상을 보면서 저를 또 큰일 났다, 난 하얀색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사면 되죠? <laughs> 사면 되죠. 노란 거 사면 되잖아, 그죠? 노란 거 사셔가지고 좀 준비하시는 것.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